안녕하세요, 조마루입니다. 이번 영상은 투사 미세먼지 정보 영상입니다. 이런 질문을 주시더라고요. 각성 스킬을 배우려고 하는데 하나만 골라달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이유가 투사의 각성 스킬의 가격 때문인 것 같습니다. 지금 정말 말도 안 되게 비싸졌거든요. 예전에는 50다이아 이 정도 선이었는데 지금 장난 아니에요. 심지어 수룡은 아예 없습니다. 참고로 이것들 다이아 말고 혈맹상점에서 구입하셔도 되거든요. 이제 안타라스만 8만이고 나머진 전부 4만씩입니다. 아무튼 이 각성 스킬들 효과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정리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이번에 이거 부캐 클치한 거잖아요. 여기에도 4개 다 배웠거든요. 그리고 여기는 영웅드마가 있어서 비교적 좀 쓸만하더라고요. 그리고 옛날에 키웠던 이 투사에도 제가 각성 스킬은 다 배워놨습니다. 그래서 좀 쉽게 비교할 수 있었는데, 일단 이 각성 스킬들 사용하려면 드래곤 마스터리 일반 스킬 있잖아요. 이걸 더블 클릭하세요. 그럼 여기 이게 이런 식으로 나오거든요. 그래서 여기 클릭하면 이걸로 사용됩니다. 지금 안타라스로 되어 있는데 이렇게 하면은 활용으로 쓰고, 이렇게 하면 수룡으로 쓰고, 어떤 등급의 드래곤 마스터리를 배웠느냐에 따라서 성능이 좀 크게 달라지거든요. 방금 보여드렸던 드래곤 마스터리, 이게 기본이고 영웅 등급이 있고, 그리고 클체로 교체가 안되는 전설 등급이 있습니다. 4개 중에서 각성 발라카스부터 보겠습니다. 각성 발라카스는 딜적인 부분인데요. 기본 발라카스는 근댐 2에 금명 3, 그리고 확률로 마그마 블레스 발동됩니다. 그런데 이제 스킬 강화로 최대 근댐 3까지 더 올릴 수가 있어요. 유일하게 스킬 강화가 있는 카드거든요. 그래서 근댐 부분은 좀 많이 이렇게 뻥튀기가 됩니다. 그리고 영웅드마를 배우면 근댐 3, 금명 5, 근댐 무시 3%입니다. 그리고 활용의 화상 발동되는데 활용의 화상 같은 경우는 곧잘 발동되는 것 같습니다. 곧잘. 그리고 각성 발라카스 전설드마는 근댐 5, 금명 7, 근댐 무시 7%입니다. 그리고 활용의 화상 더 강력해지고요. 각성 파프리온, 이것은 피회복도 있고 마방 관련 옵션들이 올라가는데요. 기본 파프는 P100에 마방 10 블레싱입니다. 그런데 블레싱 같은 경우는 피회복이 조금 적어요. 50 정도 회복됩니다. 그리고 영웅드마 배우면 P150 마방 17, 그리고 마법 데미지 감소 3% 붙습니다. 그리고 회복 스킬이 수룡의 가호로 바뀌는데 150 회복이에요. 150 회복. 수룡 같은 경우도 곧잘 터집니다. 일반 등급은 피회복이 너무 적고, 그나마 이제 영웅 등급부터 150 정도 회복이니까 사냥에 이렇게 사용하면 유지력 부분에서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150이다 보니까. 그리고 이제 전설드마 배우면 장난이 아니죠. P250 마방 25, 마법 데미지 감소 7%, 회복은 무려 500입니다. 500.
장난이 아니죠? 저도 사용해 본 적은 없는데 말로만 들었거든요. 500 찬다고? 와, 어떤 건지 궁금하네요. 그리고 각성 린드비오르. 기본은 이속 5%에 원회 5%, 확률로 silence입니다. Silence는 마법을 못 거는 침묵 스킬이죠. 영웅드마 같은 경우는 이속 9%, 원회 9%, 원댐 감소 3%, 확률로 풍룡의 침묵. 전설드마 이속 15%. 와, 15%예요. 이거 시던에서 인간경마 있잖아요. 이거 무조건 1등하죠. 15%면. 그리고 마지막 안타라스인데, 안타라스가 좀 혜택이 많은 것 같습니다. 스탯 부분에서도 가장 많이 올라가는 그게 아닌가 싶고요. 기본 안타라스는 방어 3에 리덕 1, PVP 리덕 1입니다. 그리고 정해진 확률로 슬로우 걸어요. 기본 같은 경우는 조금 부실한 느낌이 있는데 영웅부터는 좀 크게 느껴지거든요. 영웅 안타라스 방어 5, 리덕 3, PVP 리덕 2, 근댐 감소 3%, 그리고 지룡의 속박이에요. 그리고 전설 같은 경우는 방어 9, 리덕 5, PVP 리덕 3, 독내성 100%, 독이 안 걸리는 거죠. 그리고 근댐 감소 7%, 지룡의 속박 발동하고요. 진짜 전설드마는 파프리온이랑 안타라스 성능이 확실합니다. 이것도 진짜 이번에 클체로 가능하다던가 명코 600만 개로 풀었으면 진짜 <laughs> 좋았을 것 같은데 그건 또 그렇게 허락을 안 합니다, NC가. 아무튼 각성 스킬들 이런 상태인데 기본 스킬들 중에서는 발라카스가 그나마 제일 효율이 있지 않나 생각이 들거든요. 뭐 저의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아무래도 올라가는 스탯이 가장 많잖아요. 스킬 강화까지 포함하면은. 그리고 이제 영웅드마 부분에서 보면은 파프리온도 좋죠. 파프리온도 아무래도 피 150 회복이다 보니까 이게 나쁘지 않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발라카스 같은 경우는 영웅에서 근댐 감소 무시 옵션이에요. 그러니까 싸울 때 필요한 옵션이잖아요. 이것 때문에 그런지 저는 조금 별로라고 느껴지더라고요. 일반에선 가장 좋게 느껴졌지만 영웅에서는 좀. 그리고 지금 여기 근댐 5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는 스킬 강화 포함돼서 이렇게 된 겁니다. 그리고 이제 안타라스 보면은 방어 5에 리덕 3에 근거리 데미지 감소 3%예요. 이걸 이제 하프 엘릭서로 계산하면 정말 장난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스탯 부분에선 정말 최고의 효율은 안타라스가 아닐까 생각이 들고, 그리고 각성 파프리온의 피회복도 무시할 순 없고요. 해서 내용 여기까지입니다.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고요. 저도 클체 지금 해야 되는데 스킬 때문에 미치겠어요. 아니 전스는 Boiling Blood 하나밖에 없으니까 뭐 생각하고 말고도 없거든요. 그런데 영웅 부분에서 와, 이거 너무 헷갈리더라. 머릿속에 어느 정도 정리가 되긴 했는데 그래도 좀 고민이 있더라고요. 저도 고민되는데 2영스, 3영스이신 분들은 와, 이거 진짜 미칠 수도 있을 것 같다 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1영스는 진짜 답이 없습니다. 투사는 영웅 스킬이 다 좋고 다 중요해가지고 와, 이거 선택장애에 걸릴 수밖에 없어 진짜. <laughs> 일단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1영상 일러씨 오림의 증표로 장신구 조금 제작해서 반지 몇 번 눌러봅시다. 오늘은 3 이상 갔으면 좋겠네요. 7개 열어서 따단! 좋습니다. 축 한 장. 축은 잠궈놓고 일단 오늘 3까지만 끝냈으면 좋겠습니다. 제발 한 번만. 아니 왜 이렇게 안 붙어? 아, 떨어졌어. 아, 신이시여. 아, 이거 안 되겠다. 이런 식으로 얄얄하게 하다가는 각개격파만 당하는 느낌이에요. 앞으로 제작할 수 있는 수량이 얼마 안 남았거든요. 이거는 한 번에 다 해야겠다. 하루에 3개, 하루에 5개 이런 식으로 하니까 각개격파 당하는 느낌입니다. 아, 1 됐어. 와, 미치겠다. 이번에도 험난한 여정이 될 것 같습니다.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모두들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